아. 네, 인사하겠습니다. We
We love you. 안녕하세요, HALO입니다.
와, 비공개 팬사인회네요.
저희 두 번째 그 앨범 처음 팬싸죠 이게.
그죠?
그죠?
시작했다.
아, 반갑습니다.
네. 반갑네요.
너무 기뻐요.
네. 성호 형, 아, 디노 씨 한마디 해주세요.
네, 이렇게 저희 두 번째 싱글 앨범 첫 팬사인회를 하게 돼서 정말 좋고요. 오늘 정말 뜻깊은 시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.
네, 오늘은 또 이제 위치가 바뀌어가지고 시작이 되네요. 앨범 그 순서대로 쓴 거라서 어, 앞에 있는 프로필 사진으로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그리고 희천이가 사인이 바뀌었대요. <laughs> 맞나요?
희천이 사인이
네, 바뀌었습니다.
네, 왜 바뀌었어요?
왜 바뀌었어요?
제 손이 그게 편해.
알겠습니다.
네. 시작!
시작하겠습니다.
수고했어요.
아, 오늘은 저희가 밑에 앉았어요. 그래서 다리를 잘 오므리고 있으셔야 돼요. <laughs> 기자회견하는 것 같아요.